차량 외관 관리하는데 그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관리하면은 굳이 광택 내로 특별히 광택 내는 작업을 안 해도 됩니다. 한번 써보시고.
셀프 세차장 가는 길인데 겨우내 차량 관리를 못하죠.
제가
눈 온 뒤에 염화칼륨으로 뒤범벅이 된 차를 세차하러 갑니다. 셀프 세차하는데 셀프 세차 방법하고 광택 내는 방법, 차량 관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세차는 제 방식대로 예전부터 했던 방식이 있어서 그렇게 관리를 하면 10년 정도, 12, 3년을 해도 차량 광택 내로 가본 적이 없습니다. 셀프 세차할 때 그렇게 어렵지 않는데 이제 가장 차량 관리가 어려운 색은 블랙 계열은 화이트나 실버나 같은 스크래치에서 블랙 계열은 굉장히 스크래치가 또렷이 나타나게 보이거든요. 육안상 스크래치는 똑같이 나는데 블랙 계열이 훨씬 기스가 많이 난 것처럼 그렇게 보이거든요. 광택기로 돌리는 것은 도장을 깎아먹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니에요. 제가 하는 방식은 조금 세차할 때 시간이 좀 소요되지만 13년 앞전에 탔던 차도 한 번도 광택내로 가지 않았어요. 셀프 세차장 가서 세차를 직접 하면서 제가 관리하는 기준으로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선운지구 바로 옆인데요. 사장님이 관리도 잘하고
부분에서 우회전하면 한 50m 정도 들어가게 되면 셀프 세차장이 크게 있습니다. 크게 자리하고 있고 이용하기 편리하고 좋네요.
여기 선운지구에서 농림마트, 여기서 우회전입니다. 농림마트 다이소 끼고 우회전하면 바로 한 50m
약 200m 앞 60km 구간입니다.
앞에 이렇게 카센터하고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네요. 돈 내고 돈 먹기 잭팟을 터뜨리겠습니다.
자, 셀프 세차장 용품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이렇게 진열도 많이 돼 있고, 여기 사장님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셔요. 외부 내부 세차 하실 때도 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깨끗이 관리를 잘 하시거든요. 사용하던 휠 클리너 세정제입니다. 세차 전에 물 뿌려 놓고 이 휠 클리너를 분사해서 뿌려 놓은 다음에 브러쉬로 닦으면 깨끗이 닦아집니다. 타이어 깔끔하게 청소하는 광택제입니다. 제품들 중에 제가 사용했던 거를 리뷰합니다. 카 용품, 수많은 용품 중에 제가 사용하는 것들은 그냥 국한되어 있는 것들입니다. 사용하면서 차가 눈이 온 뒤라 굉장히 오염이 많이 됐어요. 오염이 많이 됐는데 어느 정도 심하냐면 휠도 이 정도 오염이 돼 있고 사이드 부분은 이 정도로 오염이 심합니다. 코인 세차라 이렇게 먼저 동전을 넣고요. 동전을 넣고 기본이 2,000원 시작이네요. 추가로 500원씩 하고요. 이렇게 해서 동전을 넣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동전을 넣고 뿌립니다. 이렇게 먼저 물을 이렇게 고압으로 세척을 한 다음에 고압으로 모래를 다 털어들인 다음에 다용도 클리너거든요. 다용도 클리너를 이렇게 뿌려준 다음에 거품 세제로, 그 다음에 거품 세차, 거품이 잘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브러쉬를 깨끗이 씻은 다음에 먼저 거품 세차를 합니다. 이렇게 거품 세차를 한 다음에 휠 세정제를 이렇게 휠에 뿌려주고, 골고루 이렇게 휠 세정제를 뿌려준 다음에 휠에 타르라든가 이런 것들이 깨끗이 지워지거든요. 저거 뿌려 놓은 다음에 브러쉬로 다시 세차합니다. 자, 거품 세차한 다음에 헹굼 세차 하고 있습니다. 헹굼 세차 중입니다. 헹굼 세차까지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제 물기를 닦아내고 실내 청소하고 광택을 내보겠습니다. 광택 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왁스 하기 전 이 표면에 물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쫙 퍼져 가지고 도장 외판에 붙어 있거든요. 일단 물기 제거를 할게요. 물기 제거를 이렇게 세무융으로 먼저 1차적으로 물기 제거를 한 다음에 수분이 완전히 제거될 때, 약간 햇볕이 적당히 있을 때면 좋은데 햇볕이 없으니까 그냥 합니다. 면도 일단 물기 제거를 잘 해야 되고요. 물기 제거를 완전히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물기 제거를 합니다.
흡착포거든요. 세무융이라기보다 물 흡착포로 물을 이렇게 닦아낸 다음에 유색용 왁스도 있고 블랙 계통, 실버 계통 왁스가 있거든요. 이거는 제가 사용하던 거고, 이거 뭐 내가 뭐 간접 광고 뭐 이거 아무 관련 없습니다. 근데 이거는 흰색용입니다. 이렇게 흰색용 왁스이고, 이 왁스는 생활 묵은 때까지 이 왁스는 좀 깨끗이 닦아주거든요. 닦아주면서 광택이 나거든요. 광택 나면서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거 1년에 한 4번 정도? 4번 정도만 해주면 차 도장 부분만큼은 제가 13년 썼던 그런 차들과 똑같이, 얘는 지금 이제 뭐 차가 한 5년 썼나 싶은데요. 그렇습니다. 이거 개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왁스가 어떻게 생겼는지 개봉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문지르는 스펀지가 있고요. 이렇게 놓으면 안 되는데 놓고, 일단 얘는 이와 같이 돼 있고, 스펀지 내고 동전으로 이렇게 하면 열리거든요. 이렇게 동전으로 연 다음에 왁스는 이렇게 돼 있는데요. 고체라고 해도 얘는 약간 무른 편이에요. 왁스칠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작업을 하기 전에 물기가 이렇게 남아 있거든요. 이렇게 딱 부착이 돼요. 이렇게 부착이 되는데 왁스 한 후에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안 빼먹고 골고루 다 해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조금 묵은 때가 많은 곳은 좀 힘을 줘 가지고 좀 닦으면 되고요.
많은 조금.
자, 빼먹지 않고 저렇게 하시면 돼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거 때도 빼먹지 않고 골고루 하면 됩니다. 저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배웠어요, 다. <laughs> 자, 샤시 같은데 블랙 샤시, 블랙 테이프 붙여져 있는 쪽은 왁스가 묻으면 안 됩니다. 코팅이 돼버리기 때문에 하얗게 나타나 버리거든요. 이렇게 한 바퀴를 왁스 칠을 하고 난 뒤에 극세사로 이렇게 닦아내면 됩니다. 이렇게 닦아내고, 빙글빙글 돌리면서 원형을 그리면서 닦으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왁스 작업을 마무리 하겠습니다. 왁스 작업하기 전하고 왁스 한 후하고 이 차이가 있거든요. 자, 물방울을 한번 봐보세요. 물방울이 뭉쳐서 있죠. 이렇게 뭉쳐 있습니다. 물에 스며들지 않고 도장에. 자, 이렇게 왁스 작업을 해 놓으면 도장이 깔끔하니 반질반질 광택이 납니다.
광택이 나고
물기를 깨끗이 닦아내는 흡착포, 세무융이라고 하거든요. 세무융을 사가지고 한번 개수대에서 세척을 한 다음에 잘 짜가지고 물 흡착을 하면 물 흡착이 잘 됩니다.
그다음에
오염된 때들을 다 닦아낸 상태예요. 이거는 바로 물로 씻으면 안 됩니다. 건조해 놨다가 마른 상태에서 비벼서 좀 털어낸 다음에 물 세척해서 말리면 됩니다. 요 극세사는 왁스 닦는 거예요. 왁스 닦는 거 우리 극세사 일반적으로 집에 많이 있잖아요. 그거 또는 세차장에서 구입하셔서 이거 하면, 이거는 왁스는 이걸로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닦으시면 돼요.
뭐
왁스 칠하실 때도 원을 그리시면서 이렇게 칠하고, 이렇게 왁스 칠할 때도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칠하고, 그 바디 전체를 빼먹지 않고 칠하면 돼요. 칠하면은 여기 그 오염된 때국물이 깨끗이 닦아지거든요. 얘는 강추합니다. 강추. 지금 시간이 늦어서 이 광택이 어느 정도 난지를 잘 안 보이는데 광택이 굉장히 잘 났거든요.
제가
세차 경험이 좀 많이 있어요. 차량 도장 관리하는 데는 이 왁스 작업을 3개월에 한 번 정도만 해줘도 굳이 광택 내로 가서 20여만 원 주고 광택을 낼 필요는 없습니다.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이렇게 광택을 내고 나면 빗물이 그냥 흘러내려요. 이거는 내일 아침 정도? 낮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물이 여기가 붙지 않고 그냥 흘러내리거든요. 이거 1년에 4번 정도? 한 3개월에 한 번 정도만 이렇게 왁스를 싹 한번 해주면 거의 새 차처럼 쓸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
휠 세정도 뽀사션이 잘 됐습니다. 타이어 광택제를 뿌리기 전입니다. 뿌리고 나면 어떤 효과가 나는지 보겠습니다. 이렇게 타이어 광택제를 뿌리시고 스펀지로 닦아주면은 아주 깔끔합니다. 새 타이어처럼 이렇게 깨끗합니다. 이렇게 타이어 광택제를 뿌려준 다음에 스펀지로 이렇게 닦아놨습니다. 새 타이어처럼 이렇게 깨끗합니다.
이렇게 세차가 완료됐습니다. 완료됐는데 반들반들 광택이 납니다. 광택이 나고 이렇게 차량 관리하는데 도장 외판, 도장 차량 외관 관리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이렇게 관리하면은 굳이 광택 내로 특별히 광택 내는 작업을 안 해도 됩니다. 한번 써보시고, 제가 이거는 오래 써봤기 때문에 또 이렇게
광택 윤기가 짜잔 하고 납니다. 광택이 아주 잘 납니다. 자, 반짝반짝 이렇게 광이 나고 하시고 왁스 작업을 3개월에 한 번 정도만 해줘도 이렇게 오랜 시간 이렇게 광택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세차 후에 비가 왔는데요. 광택 왁스를 발라놔서 이렇게 빗물이 송글송글 맺혀 있습니다. 이렇게 맺혀 있고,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주행을 하게 되면 이 물방울이 싹 날리죠. 이렇게 됩니다. 왁스를 해 놓은 상태라서 그렇습니다.
세차장에서 가장 안 해야 될 부분, 세차하시면서 생활 쓰레기를 갖다가 버리거나 흙이 잔뜩 묻어있는 흙 제거 작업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거 처리 비용도, 우리가 편리하게 쓸 수 있는 셀프 세차장이지 그 폐기물 쓰레기를 갖다 버리는 것은 예의가 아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세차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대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셀프 세차장을 이용했는데요. 셀프 세차장 하시는 분들의 고충이거든요. 뭐냐면 산으로 들로 나들이 갔다가 흙을 잔뜩 묻혀 가지고 와서 세차장에 와서 세척해 버리면 그 흙 청소하는데 그 세차장 업주님들은 굉장히 고생이거든요. 그리고 그 일반 생활 쓰레기를 와가지고 그냥 투척하다시피 하고 가시면은 이분들은 그 쓰레기라든가 그런 것들 정리하는 부분에 굉장히 애로가 많아요. 세차하러 와서 그 차에서 있었던 쓰레기 정도, 그 정도만 버리시면 좋은데 그냥 생활 쓰레기 양심을 갖다가 버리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런 분들은 좀 지양했으면 좋겠고요. 오늘 셀프 세차를 겨우내 안 했던 셀프 세차를 해봤습니다.